네. 오늘 여러분이 이제 예수님 믿고 예수님 생명이 여러분 안에 있는 걸 믿어요? 네. 예수님 생명이 여러분 안에 있으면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여러분 생각이 바뀌게 돼 있어요. 아, 예전에는 그냥 똑같이 어, 불신자처럼 생각하고 살았더라도 그 다음부터는 아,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는구나, 이걸 내가 알면서 느끼면서 아, 예수님이 원하시는 건 무엇일까? 그걸 생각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무, 무조건 하고 싶은 거 참고 뭐 먹고 싶은 거 안 먹고 그런 의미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 속에서 다 그걸 또 하게 해주세요. 우리 렘넌트들 원하는 거를. 근데 최고의 것으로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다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어, 이 땅에 태어나셔서 여러분하고 똑같이 어린 시절을 거치고 이렇게 성장을 하셔서 이제 어른이 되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본인이, 예수님 자신이 그리스도다라는 것을 이제 말씀으로도 가르쳐 주시고 능력으로 입증해 보이시고, 증명, 증명. 내가 그리스도야. 이걸 그냥 말씀으로만 하실 뿐 아니라 어떻게 증명하셨을까? 여러 가지 기적들로, 병고침으로, 또 물 위를 걷기도 하시고, 또 뭡니까? 오병이어, 칠병이어 같이 빵 몇 조각 가지고 막 수천 명을 먹이시고, 이런 일들을 통해서 뭘 하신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다라는 거를 선포하신 거예요. 그래서 기적이 일어났다, 대단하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렇게 하신 이유가 뭐예요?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자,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활동하신 거를 공생애라 그래요. 공생애. 공적인 생애. 남들 앞에서 이제 본인이 그리스도시라는 사실을 증명하시는 이 시간이 몇, 어느 정도였냐면요, 삼 년 육 개월이라고 보통 봐요. 삼 년 육 개월. 그때 이제 예수님이 그냥 혼자 다니시면서 병 고쳐주시고 뭐 여러 가지 사역을 하신 게 아니라 누구를 데리고 다니셨죠? 어, 누굴 데리, 데리고 다니셨어요? 제자를 데리고 다니셨어요. 제자. 어, 제자.
그래서 제자가 많이 있었지만 우리가 이제 보통 아는 게 몇 명이에요? 이제 어, 열두 사도가 있고 그다음에 뭐 칠십 인, 어, 칠십 인의 제자가 또 있었어요.
열한 명.
어. 그리고 또 이 외에도 또 많이 또 있었어요. 이거 말고도 또 여러 제자들이 또 있었습니다. 이 제자들이 중요한 거예요, 사실은. 왜냐하면 많은 무리들이, 여러분 병 한번 딱 고치고 기적 보여주니까 막 어떻게 돼요? 막 수백 수천 명이 막 예수님한테 따라 붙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제자들한테 결국은 기적을 베풀어 주신 이유가 뭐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누구다? 음? 그리스도다. 이거 깨닫게 해주시는 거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수없이 따라다녔던 무리들은 이거를 정확하게 알았을까요? 결국에는 이 제자들이 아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제자들이 뭘 알았던 것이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의 유일성. 여러분 유일이 뭔지 아세요? 유일? 유일하다. 여기 유일성이라고 했잖아요. 다른 건 없는 거예요. 그게 유일한 거예요. 어. 서진이가 뭘 할 줄 아는데 뭔가를 잘하는데 남들은 아무도 못해 그걸. 그러면 서진이가 유일한 거예요. 그런 겁니다.
저게 무슨 뜻이에요?
아, 이거는 바, 왜? 이 제자들 외에도 많은 제자들이 있었다. 그 말이, 그 말이에요. 자, 복음의 유일성. 다른 길은 없어. 예수님 말고 무슨 길이 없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그 다음 뭐예요?
다른, 예.
어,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다른 길은 없다 이 말이에요. 그게 복음의 유일성입니다. 또 뭡니까? 다른 이름은 없다. 사도행전 이번 주 암송구절입니다. 다른 이로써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어요. 하나님은 예수 말고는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구원자로 주신 적이 없다. 그 말입니다. 이 예수님이 하신 일이 뭐예요? 십자가와 부활이에요. 십자가 지시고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 그러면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했고 왜 부활하셔야 됐죠? 그거를 바울이 전했어요.
그냥 예수 믿으세요 이러고 끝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무슨 일 하셨냐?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 그러면은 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셔야 됐죠? 음, 그렇죠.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는데 그냥 무슨 죄예요? 뭐, 뭐, 뭐 훔쳤습니까? 뭐 남 때렸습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을 떠나 있는 가장 중요한 근본 문제, 원죄 문제, 그것 때문에 뭐 때리기도 하고 훔치기도 하고 이런 자범죄를 짓는 거란 말이에요. 원죄 때문에. 그래서 원죄와 자범죄가 없는 사람은, 둘 중에 하나라도 없는 사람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바울이 그걸 전한 거예요. 우리가 예수 십자가를 의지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이유, 부활이 우리에게 필요한 이유. 예수님의 제자들이 삼 년 육 개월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배우고 체험한 게 이거예요. 그러면 체험은 뭐냐? 예수님만이 오직 하나님 만나는 길이고 우리를 구원하는 길이라는 사실을 우리 렘넌트 여러분들도 들어서 알잖아요. 그렇죠? 어, 예수님 말고 다른 다른 누구 믿으세요 하면 여러분 안 믿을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체험하는 거예요. 체험하는 거. 체험만이 중요한 건 아닙니다. 이거대로 체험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이거. 복음의 유일성, 복음의 유일성대로 체험하는 거. 그래서 뭡니까? 어떤 유일성이요? 이런 일을 이전에 본 적이 있다 없다? 없다. 뭐를요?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시는데 어떤 집에 들어가서 전하고 계셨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너무 많아. 근데 예수님 앞으로 나오기만 하면은 병 고침 받는다 그래요. 그래서 어떤 중풍병자를, 중풍병, 지금도 있습니다. 중풍병. 네. 심해지면 이제 거동이 어려, 어려워져요. 움직이지 못해요. 그 친구들이 그 집에 기와장을 전부 걷어내가지고 지붕을 뚫은 다음에 상체로 드러내렸어요. 사람들을 뚫고 그 집으로 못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 그럽니까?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네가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어떻게 돼요? 일어나가지고 아예 거동조차 못하니까 그냥 침상채로 내린 건데, 아예 그 사람이 멀쩡해가지고 자기가 누웠던 그 상을 들고 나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중풍병이 어떻게 된 거예요?
깨끗하게 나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모습을 뭐라 그래요? 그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한 번도 못 본 일이에요. 예수님 말고는 이런 일을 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걸 본 거예요. 똑같아요. 이것도 똑같습니다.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이것도 똑같습니다. 자, 마태복음 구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자, 귀신이 들려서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님 앞으로 데리고 나왔어요. 근데 예수님이 어떻게 해주셨을까요? 귀신을 쫓아내 주셨어요. 그러니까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갑자기 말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고 뭐라 그래요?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그래요. <clears throat> 또 뭐라 그럽니까? <clears throat> 자, 그냥 내가 못 본 것 정도가 아니라 그냥 내가 못 봤어. 그렇죠? 근데 이 세상에 존재하고 있던 시, 시간은 얼마예요? 훨씬 길잖아요. 그렇죠? 나는 몇십 년 못 산 사람이고. 그런데 아예 뭐라 그래요? 창세 이후로, 창세 이후로. 창세 이후로가 뭐죠? 이 세상이 생겨난 이후로 이런 일이 있다고 하는 말도 들어본 적 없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말도 들어본 적이 없다. 누가 그런 말을 했을까요? 나면서부터 이 눈이 멀어 있었던 소경, 그걸 소경이라 그래요. 맹인 있죠? 맹인? 네, 눈 못 보는 사람. 이 사람 눈을 뜨게 해주신 거예요. 근데 그렇게 눈 뜬 사람 본인이 하는 얘기예요. 나면서부터 맹인된 사람 눈을 뜨게 해주신 저, 뜨게, 뜨게 해주신 일을 내가 들어본 적도 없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지금도 이런 일이 일어나면 어떨까요? 사람들이, 어, 재밌는 정도가 아니라 엄청나게 사람들이 많이 몰려올 거예요. 네, 엄청나게. 실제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런 체험을 할 수 있을까요? 어, 여러분의 믿음의, 어, 믿음의 그 기반 위에, 예, 토대 위에서 이런 체험을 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런 체험을 한 사람을 우리가 뭐라고 그럽니까?
예. 여러분, 목격자가 증인인 거 아세요? 목격자? 예. 예를 들어서 뭐 자동차 사고가 났어. 그래가지고 누가 와서 어느 차를 들이받았는지를 여러분이 봤어. 근데 여러분 말고 본 사람이 없어. 요즘엔 이제 뭐 다 씨씨티비가 있어가지고 거기에 녹화가 됩니다만은. 예. 근데 이제 그런 것도 없었을 시절에는 사람이 본 게 전부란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이 증인이 되는 거예요, 증인. 근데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누구의 증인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증인이 어떻게 돼요? 이 복음의 유일성을 알고 체험을 하니까 증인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그래서 서론에 이 제자들을 이야기한 거예요, 전사님이. 이 제자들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이 복음의 유일성을 체험한 누구예요? 증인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뭐가 돼야 돼요? 뭐가 돼야 돼? 어, 정답 가르쳐주고 있잖아요, 지금. 여러분들도 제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이런 제자. 제자라는 게 딴 게 아닙니다. 이 복음의 유일성을 체험한 증인이 제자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아, 그러니까 여러분이 기적을 막, 막 병고침, 막 이런 기적을 막 여러분 눈으로 보지 못해도 이걸 가지고 여러분 나름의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체험을 하면은 뭐가 되는 거예요? 증인이 되는 거예요. 자, 증인이 되니까 뭐가 가능해지냐? 여러분, 이 당시에는요, 예수님을 믿는 것 자체가 어, 어땠을까요? 여러분, 지금도 여러분 이슬람교 국가들이 있죠? 어? 중동이나 이런데, 뭐 아프리카, 북아프리카 뭐 이런데, 이런 데서는요, 예수님 믿는 것만으로도 어떨까요? 굉장히 위험해져요. 진짜로. 어떤 일 당할지 몰라요. 근데 이 예수님 시대에도 마찬가지였어요. 예수님 때도. 예수님만 믿으면 어떻게 돼요? 그거를 요한복음 구 장 이십이 절에 여기에서 나면서부터 눈뜬 맹인 있죠? 바리새인들이 시비를 거는 거예요. 너 진짜 예수님이 눈 뜨게 해준 거 맞아? 너 진짜 나면서부터 맹인이었던 거 맞아? 하고 누구를 부르냐면요, 부모님을 불러요. 부모님을. 야, 니네 아들이 진짜 맹인이었어? 누가 눈 뜨게 해준 거야? 막 꼬치꼬치 캐물어요. 그러니까 그 부모님이 뭐라 그래요? 아, 쟤한테 물어보세요. 저 아들한테 물어보세요. 그러니까 대답을 안 해요. 왜 대답을 안 해요? 아주 중요한 말이 나옵니다. 여기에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면 어떻게 돼?
그 사회에서 아예 쫓겨나. 그걸 출교라 그래요. 출교. 그럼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아예 사회생활을 못해요. 그러니까 그게 두려워서 아들한테 물어보세요. 아들이 이미 어른이 됐기 때문에 자기 얘기를 스스로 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위험했다는 얘기예요. 또 같은 요한복음 십이 장에 보면은 사십이 절에 자, 굉장히 높은 사람들 중에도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많았대요. 높은 사람, 어? 장관 뭐 이런 사람들. 근데 그 사람들이 나 예수 믿어요 라고 말해 못해? 말을 못한다는 거야. 왜? 어. 그렇게 하면은 똑같이 또 얘기해요. 출교를 당할까봐 두려워함이더라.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위험한 거예요. 위험한 거예요. 예수님 믿으면 위험한 거예요. 또 똑같은 요한복음 십육 장 이 절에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너네 출교당하는 게 무섭지? 출교뿐만 아니라 너네를 죽이려고도 할 거야. 어, 죽이려고도 할 거야. 근데 더 심각한 건 뭐냐? 죽이는 그 사람들이 그렇게 죽이면서 뭐라고 생각한다고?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일이야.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을 죽이는 거를. 그 사례가 있죠, 실제로. 누굴까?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전도자의 대명사. 어? 사도 바울이요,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이 원래 뭐 하던 사람이었어?
예, 예수님 믿는 사람들 다
그렇지. 예수 믿는 사람 죽이러 다니는 사람이었어. 그래서 누구를 죽였어요? 직접 죽인 건 아닌데 스데반을 죽이는 일에 증인으로 딱 섰단 말이에요.
스데반, 스데반.
왜 증인으로 서? 이 사람은 죽어 마땅한 사람이에요. 그걸 증, 증인, 증인으로 서는 거예요. 그래서 스데반이 죽임당한 것을 마땅하게 생각했다라고 나와요. 여기 예수님 말씀 그대로예요. 바울이 그런 사람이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그런 바울을 다메섹에서 찾아오셔가지고 사울아 사울아, 주여 누구십니까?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직가라는 곳에 가서 뭐 아나니아를 만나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바울이 완전히 백팔십 도 변화가 된 거예요. 근데 그만큼 이 당시에 그렇게 어, 위험했다는 거예요. 예수님 믿는 것 자체가.
자, 그러니까 이런 상황 속에서, 이렇게 위험한 상황 속에서 뭐 한 거예요? 모인 거야. 이렇게 위험한 상황 속에서 모였다니까? 누가? 제자들이. 증인된 제자들이 이렇게 위험한 상황 속에서 모였단 말이에요. 출교와 순교를 각오하고. 어디에 모였어요? 다락방에 모였대요. 다락방. 왜 다락방에 모였을까요? 여러분, 다락방이 뭔지 아세요? 어? 집이 옛날에는, 지금은 여러분 아파트니까 잘 모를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집이 있으면요, 지붕 있죠, 지붕. 이 지붕 안에도 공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니까 일 층은 여긴데 위로 이렇게 올라가면은 지붕에 이 공간이 있단 말이에요. 거길 뭐라 그래요? 예. <laughs> 대충 그렇게 예, 이야기합니다. 예, 이 위층을 다락방이라고 그래요. 근데 예, 다락방이 꽤 넓었나 봐요. 여기서 이제 백이십 명이 모인 거예요. 다락방에서. 백이십 명이 모일 정도니까 꽤 넓었다는 뜻이겠죠? 근데 왜 다락방에 모였을까? 왜 다락방에 모였을까? 어? 그렇지. 뭐 하려고? 어, 안 들키려고. 숨어서 모인 거예요. 여러분 이해되세요? 아, 그냥 떳떳하게 일 층에서 모이면 되지. 아니면 바깥에서 모여도 되고. 왜 다락방으로 올라가요? 핍박을 받으니까 숨은 거란 말이에요. 숨어서 모인 거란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게 다락방이에요, 여러분. 여기에 모인 거예요. 아, 출이랜다. 사도행전인데. 네. 사도행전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그들이 다락, 거하는 다락방으로 들어가니까 거기에 이제 열두 제자랑 예수님의 형제, 예수님의 어머니 뭐 이렇게 쭉. 그래서 여기서 한 일이 뭐예요? 여기서 한 일, 이렇게 모여가지고 이곳에서 한 일이 뭐죠? 다락방에서 한 일, 일 장 십사 절. 뭐 했어요? 뭐래요? 아, 여러분이 아직 보고 있지 않죠? 네. 뭐 했어요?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왜 기도에 힘쓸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그렇죠? 오늘 일 장 사 절부터 팔 절까지 읽었죠? 네. 약속하신 거 기다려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 기다려라. 예루살렘에서.
여기 있으면은 계속 이런 위험들이 계속 있는데, 에? 뭡니까 이렇게. 근데 이 위험한 일이 일어나는 그 예루살렘에서 계속 기다려라. 뭘 기다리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기다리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시작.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그러니까 성령이 임하실 것을 기다려라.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은 약속하신 성령이 오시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예수님이 또 약속하신 거예요. 성령 임하시면 권능 받을 거야. 그래서 예루살렘, 온 유다, 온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서 뭐가 된대요? 증인 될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뭐 할 수 있는 거야? 이 위험을 무릅쓰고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의 제자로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복음 전하는 일이, 아니 그러니까 성령이 이제 사도행전 이 장에 임하시고 일 장에 약속하시고 예수님 하늘로 올라가시고요. 이 장에 그 약속하신 성령이 임하시고 삼 장부터 바로 무슨 일이 일어나요? 제자들이 이 위험을 무릅쓰고 계속 복음을 전해요. 어디서 복음 전해요? 성전 앞에서 복음 전하고 계속 복음 전합니다. 그러니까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많은 사람들이 이 복음을 믿고 돌아옵니다. 제사장의 무리도, 이걸 핍박하는데 가장 앞장섰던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그런 일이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들도 이 유일성의 복음, 이거를 여러분 깨달아야 돼요. 이거. 여러분이 왜 계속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립니까? 왜 또 수련회도 갑니까? 네, 어제도 수련회 갔다 왔죠? 어, 여러분 꼭 내년에는 같이 가도록 합시다. <laughs> 그리고 왜 우리 교회에서 자체 수련회하고 뭐 훈련하고, 여러분 그런 거 왜 시키는 줄 아세요? 이거 깨닫게 하는 거예요. 이거. 다른 거 아무것도 목적이 없어요. 예수만이 구원의 길이고, 예수만이 하나님 만나는 길이고, 예수만이 우리 죄 문제 해결하고, 예수만이 마귀 권세를 이기고, 그래서 이것을 실제로 체험하고 여러분들 삶 속에서, 그래서 증인이 될 때 여러분 세계복음화 주역이 되는 겁니다. 문제 생겨도 그 문제 때문에 아, 나 문제 싫어요. 아, 문제 싫으니까 나 예수님 못 믿겠어요. 음. 문제가 싫으니까 나 교회 못 나오겠어요. <laughs> 그게 아니고 어디를 가더라도 무엇을 하더라도 복음 때문에 여러분이 어떤 문제, 시험 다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뭐 막 의지가 뛰어나서 이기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 모든 문제를 넘어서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증인이 될 줄 믿습니다. 세계복음화 주역 될 줄 믿습니다. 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것 기다리라. 그 약속하신 것은 성령의 능력이고 그 능력 받을 때 우리 렘넌트들이 세계 각처에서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렘넌트들 지금 이 시간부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